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라 팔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칠백이십일 쪽 에스라 팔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봉독합니다. 아닥사스다 왕이 왕위에 있을 때에 나와 함께 바벨론에서 올라온 족장들과 그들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비느하스 자손 중에서는 게르솜이요, 이다말 자손 중에는 다니엘이요, 다윗 자손 중에서는 핫두스요, 스가냐 자손 곧 바로스 자손 중에서는 스가랴니 그와 함께 족보에 기록된 남자가 백오십 명이요, 바핫 모압 자손 중에서는 스라히야의 아들 여호하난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이백 명이요, 스가냐 자손 중에서는 야히시엘의 아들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삼백 명이요, 아딘 자손 중에서는 요하난의 아들 에벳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오십 명이요, 엘람 자손 중에서는 아달리아의 아들 여사냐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칠십 명이요, 스바댜 자손 중에서는 미가엘의 아들 스바댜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팔십 명이요, 요압 자손 중에서는 여히엘의 아들 오바댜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이백십팔 명이요, 슬로밋 자손 중에서는 요시비아의 아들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백육십 명이요, 베베 자손 중에는 베베의 아들 스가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이십팔 명이요, 아스갓 자손 중에서는 학가단 아들 요하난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백십 명이요, 아도니감 자손 중에 나중에 나중된 자의 이름은 엘리엘벨과 여우엘과 스마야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육십 명이요, 비그왜 자손 중에서는 우대와 사붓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칠십 명이었느니라. 내가 무리를 아하와로 흐르는 강가에 모으고 거기서 삼 일 동안 장막에 머물며 백성과 제사장들을 살핀즉 그 중에 레위 자손이 한 사람도 없는지라. 이에 모든 족장 곧 엘리에셀과 아리엘과 스마야와 엘라단과 야립과 엘라단과 나단과 스가랴와 므술람을 부르고 또 명철한 사람 요야립과 엘라단을 불러 가시바 지방으로 보내어 그곳 족장 잇도에게 나아가게 하고 잇도와 그의 형제 곧 가시바 지방에 사는 느디님 사람들에게 할 말을 일러주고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섬길 자를 데리고 오라 하였더니 우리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고 그들이 이스라엘의 손자 레위의 아들 말리의 자손 중에서 한 명철한 사람을 데려오고 또 세레뱌와 그의 아들들과 형제 십팔 명과 하사뱌의 므라리 자손 중 여사야와 그의 형제와 그의 아들을 이십 명을 데려오고 다윗과 방백들이 레위 사람들을 섬기라고 준 느디님 사람 중 성전 일꾼은 이백이십 명이었는데 그들은 모두 지명받은 이들이었더라. 아멘. 오늘 족보를 보니까 그래도 내가 알고 있는 이름들이 꽤나 나오죠. 그런데요, 그 사람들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사람이 아닙니다. 그냥 이름만 같은 것이죠. 뭐 족보에서도 이름이 반복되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당시의 이름은 여러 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그냥 족보를 따라서 그 가족에 누가 있으면 그 이름을 따서 짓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볼 때 특히 이름은 아, 이 사람이 그 사람인가? 내가 알고 있는 그 사람인가? 아니, 시대가 굉장히 먼데? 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우리는 지금도 어디론가 가고 있습니다. 어떤 길은 피곤하기도 하고 어떤 길은 가도 가도 의미가 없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과 함께 걷는 길은 그 길도 사실은 멀고 험하기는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틀림없이 복된 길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는 이 행렬이 바로 그렇습니다. 왜 가야 돼? 왜 이 좋은 곳을 놓고 왜 가야 돼? 이게 의미가 없어요. 근데 의미가 있다면 이들은 지금 예배의 회복을 위해서 가는 것입니다. 예배의 회복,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을 위해서 그 길을 떠난 것이죠. 그러니까 이들이 떠나면서 혼자 가는 걸까요? 아니요. 잠깐 가서 성전 재건하고 돌아오려고 그러는 걸까요? 아니요. 자식들, 아내, 친척 다 이끌고 가고 있는 그 여정이에요. 그러니까 이 여정이 복된 길이죠. 예배를 회복하고 가는 길이며 이 길은 하나님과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나아가는 순례의 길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어, 그렇게 삶이 모질고 힘든다면 이왕지사 가는 길 주님과 함께 가야 되겠다. 그리고 그 길이 가면 갈수록 하나님께 더 나아가는 그 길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믿음도 오락가락하고 어, 뭐 성장하는 것 같다가도 시험에 들기도 하고 그런데 그냥 그런 것에 관심을 두지 말고 하나님께 오늘 또 한 걸음만 더 나아간다. 하나님께 조금만 더 나아간다. 에이, 그냥 순종하자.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안 그러면 모든 환경이, 모든 환경이 하나님께 앞으로 나아가기를 막고 있는 환경이 될 수 있습니다. 지도자 스룹바벨이요, 이끈 일 차 포로 귀환이 있은 후에 한 팔십여 년 정도 지나고 난 다음에 지금 이 차 이 포로 귀환이 있는 거예요. 지금은 에스라가 그 지도자가 되어 있습니다. 긴 세월이죠. 그 사이에 하나님께 갈 사람들은 다 갔어요. 그러니까 한 번의 신앙의 그 세대가 살고 가고 또 그 바통을 또 그 다음 세대에 주고 있는 모습을 보는데 여전한 분이 있죠. 이곳에 여전히 살아계신 분이 있죠. 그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또 동일하신 하나님, 그 동일하신 하나님의 동일하신 말씀을 그 바통을 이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지도자 에스라가 그랬어요. 에스라가 말씀을 연구하는 학자고 또 대제사장의 후손인데 그렇게 학자가 되고 또 대제사, 대제사장 혈통이라고 해서 신앙이 좋은 건 아닙니다. 근데 이 사람은 그 선배의 신앙을 이어받은 거죠. 이어받다기보다는 자기가 이어간 거죠. 좋은 혈통에서 좋은 사람들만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도 아버지 하나님 이 은혜가 이어가기를 소망합니다. 이 신앙의 은혜가 아버지 하나님 믿기 쉬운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은혜를 더해 주세요. 그리고 저는 협박적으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진짜 그렇게 안 해주시면 안 됩니다. 저는 이미 호적을 하나님께 올린 적이 유아세례 받을 때 이미 올렸는데 하나님 그러시면 안 돼요. 예, 아니 저 같은 사람도 붙잡아 주셨는데 예, 하나님 귀하게 써주십시오. 하나님이 사용하신 대로 쓰십시오. 그게 최고의 복인 줄 압니다. 주님 이끌어 주세요. 아니 하루를 살면 더 하나님께 나아가야지 하루를 살면 하나님께 더 멀어지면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자, 이렇게 등장하는 사람들 뭐 오늘 보면 읽을 거리가 하나도 없죠. 뭐 사람 이름은 왕창 나오고 그 끝에는 뭐 몇십 명, 몇백 명 뭐 이렇게 나오는데 그게 나하고 무슨 상관이야 라고 해서 저도 한번 계산해 봤습니다. 그랬더니 천칠백오십사 명이더라고요. 남자들만요. 그리고 이들을 가, 가족까지 합친다면 그건 한 오천 명 정도 되지 않겠습니까? 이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가장 큰 이유가 뭐라고요? 하나님을 향한 예배의 회복이에요. 그러니까 성전이 의미 있죠. 안 그러면 폐허가 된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에스라는 이들과 함께 떠나기 전에 다 집결을 시켰어요. 그 바벨론에서 실제로 바벨론 제국이 있는 건 아니에요. 바벨론 제국은 멸망했어요. 페르시아 제국이 이미 세워졌어요. 근데 지역은 바벨론이에요. 거기서 조금 나와서 아하와라고 하는 그곳에 집결을 시켰어요. 그래서 출석을 부르게 됐죠. 출석을 부르는데 아, 모든 지파가 왔는데 아니, 레위 지파가 없네요. 레위 지파가 하나도 없어요. 일단 지도를 한번 볼까요?
예, 지금 에스라가 있는 곳이 바로 저곳이에요. 바벨론이죠. 그러니까 저기에서 아하와 저기, 저기 앞에서 모인 것입니다. 근데 저기에서 예루살렘까지 가는 길이 한 천오백 킬로미터 정도 돼요. 우리가 서울까지 가는데도 여기서 한 삼백오십 킬로미터, 삼백육십 킬로미터 정도 되죠. 그걸 몇 번을 왕복해야 되는 길인데 그때 무슨 고속도로가 있었겠어요? 없죠. 예, 뭐 그리고 뭐, 뭐 차도 있는 것도 아니고 있는 거라면 뭐 낙타 있을 텐데 그 오천 명이 낙타를 타고 가지는 않았겠어요? 안, 않았겠죠? 아마 대부분은 짐을 실었겠죠. 그리고 걸어서 저 먼 행렬을 가다 보니 길도 험해요. 저렇게 빨간색으로 났다는 건 고속도로예요. 근데 고속도로가 없어요. 산길이에요. 험한 길이에요. 아이들도 이끌고 가야 되는, 그래서 수개월이 걸리는 저 길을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가기 전에 집결을 시켰는데 누가 없다고요? 레위 사람이 없어요. 어, 사실 레위 사람은 예루살렘에 이미 가 있어요. 이미 오래전에. 그렇지만 이 에스라는 좀 뭘 알잖아요. 그리고 이 에스라는 아마도 생각을 했을 거예요. 우리 조상들이 지금으로부터 한 천여 년 전에 모세를 통하여서 사백여 년 동안 애굽에 있었던 그 세월, 그 청산하고 나오지 않았는가. 그런 마음으로 우리는 지금 여기에서 있은 지 포로 생활 칠십 년, 그리고 뭐 세월 지내는다고 또 팔십 년, 뭐 이렇게 지냈단 말이에요. 그 세월만 하더라도 백오십 년이네요. 그 땅을 떠나는 거예요. 근데 에스라는 마음속에 이게 제이 차 출애굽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했던 것이죠. 근데 레위 지파가 없네요. 열한 지파의 사람들이 모였는데 레위 지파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된 일일까 하고서 이제 아는 사람들 통해서 어디에 레위 지파가 있지? 그 동네에 가서 청원을 해요. 우리랑 함께 갈 사람이 있느냐라고 해서 찾아보니 자원에서 나온 사람들이 서른여덟 명의 레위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들을 함께 세우고 자 이제 그럼 됐다. 정말 우리가 그 행렬을 보게 되면 법궤가 앞에 서고요, 그 다음에 레위 지파가 앞에 서고요 하고 나가거든요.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땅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러 갑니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행렬이 시작된 것입니다. 이것을 구원의 여정이라고 해요. 출애굽은 그냥 광야로 들어가서 이곳저곳 생활하면서 불순종하고 뭐 하는 그런 여정이 아니라 구원의 여정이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에서 홍해를 건넜지 않았습니까? 이것을 마치 세례처럼 생각해요. 죄악된 세상에서 떠나서 이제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 땅, 약속의 땅으로 간다고 해서 세례, 그리고 그 여정은 구원의 여정.
그럼 우리의 지금의 여정은 천로역정이에요. 하나님 나라로 가는 천로역정이에요. 근데 천로역정을 뭐 영화로나 보거나 책으로 보면은 가장 중요한 게 믿음이구나. 그러니까 네 눈을 믿지 마라. 네 감정을 믿지 마라. 믿음의 눈으로 보라는 것을 계속 메시지를 던지고 있어요. 믿음을 잃어버리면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합니다. 흔들리고 말아요. 그래서 거기서 주저앉아 버려요. 그리고 항상 마귀는 자기 자신을 바라보라고 해요. 너의 선함으로 거길 가겠다고, 너의 열심으로 거길 가겠다고 막 으르렁거리기도 하고 두려움으로 몰아치기도 하고, 그때 우리의 믿음은 거기서 눈을 뜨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들의 여정 속에 이들이 집중해서 볼 분은 다른 분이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근데 에스라가 계속 그 말을 하고 나팔을 불면서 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라. 하나님을 바라보라. 출애굽할 때 누가 인도했느냐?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주시면서 밤낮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이 있지 않느냐? 그 하나님을 바라보라. 하나님을 바라보라. 하고서 그렇게 이 차 출애굽 여정처럼 바벨론에서 저 먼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는 그 여정, 참 복되다. 참 복되다. 살만하고 떠난 지 백오십 년이 지난 그 땅을 떠나는 그 마음, 딱 아브라함의 마음 아닙니까? 가라라고 하는 그 땅으로 가는 마음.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가던 길을 멈추고 하나님이 이끌고 가는 길로 들어서야 될 때가 있죠. 그럴 때, 그때 우리가 바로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하지 않겠어요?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렇죠. 그렇게 어 이제 그 행렬의 대열을 다 갖추고 이렇게 나아갑니다. 근데 여기서 생각해 봤어요. 우리는 어떤가? 우리도 생각해 보면 죄악된 세상에서 나왔어요. 죄악된 세상, 뭐 세상에서 나와서 하나님의 세상을 향하여 가고 있죠. 어, 우리의 지도자는 누구였습니까? 맞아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맨 앞에 서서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선포해버린 것입니다. 나를 통해서 가라고 이야기했고요. 너의 죄악된 짐은 나에게 맡기고 나의 의의 옷을 입고 가라고 이렇게 하셨어요. 그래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가는 이 길이 말입니다. 우리도 어린아이들에게 시장이나 혹은 낯선 곳에 갈 때라면 꼭 이야기하죠. 엄마 손 꼭 잡어! 꼭 잡아야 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행렬의 가장 중요한 것은 똑같아요. 하나님 손 꼭 붙잡는 거죠. 하나님을 향한 눈을 떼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시간, 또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그 시간이 다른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나의 삶의 최우선순위에 다시 두는 겁니다. 네, 내가 보던 거, 내가 관심 있는 것을 다시 또 미루고 또 하나님을 그 위에 두는 거예요. 이거 계속 반복해야 됩니다. 일상생활로 가면은 또 급한 일, 또 빨리 처리해야 될 일, 중요한 일들이 산더미예요. 염려 덩어리가 많죠. 계속해서 이렇게 오르락내리락 해요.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이 하루를 지나고도 그걸 의식하지 못하고 그냥 잠들지 말라, 이렇게 우리는 이야기하잖아요. 그때라도 하나님을 바라봐라. 그리고 뒤를 한번 바라봐라. 하나님, 오늘 또 혼자 갖는 그 길인 줄 알았어요. 이 피곤한 몸 이끌고 여기까지 왔는데 그 가운데서 내가 눈치를 못했지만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셨네요. 내가 이 밤중에도 주님 함께해 주세요. 나쁜 꿈 꾸지 않게 하시고 갑자기 일어나서 홀로 앉지 않게 해주시고 딱 일어나니 새벽 예배 갈 때네 라고 하면 얼마나 기분이 좋아요. 아이고, 저도 아 새벽 예배 갈 땐가? 근데 두 시간밖에 안 지났네요. 아, 그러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몰라요. 거기다가 그냥 잠만 안 오는 고통이 아니라 마음의 고통도 있다. 영혼의 고통. 이게 밀려오면 이게 감당이 안 돼요. 그러니까 그래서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라고 합니다. 제 몸이 건강했으면 이런 생각도 안 할 것이고, 연약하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주님 없이는 정말 나는 이제 잠도 못 자게 생겼네요. 아버지 하나님 평안의 은총을 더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 걸 보니까 그거 재밌더라고요. 아프기는 한데 두렵기는 한데 아이고 하나님 여기서 이렇게 하나님 없으면 이제 못 사는 인생 됐으니 참 감사합니다 하고 나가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특별한 사람들이 함께 붙어요. 성전에서 일할 레위인을 도울 일꾼들이 필요했는데요. 그 사람들을 오늘은 느디님이라고 부르는데요. 이들을 합쳐보니까 이백이십 명이에요. 느디님은 주어진 혹은 바쳐진 사람들이란 뜻이거든요. 오늘 말씀에는 지명된 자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아무나 레위 지파의 그 일을 할 수가 없어요.
아무나 성전에 들어가지도 못해요. 근데 이미 정해진 사람들이 이렇게 있다는 거예요. 이들이 하는 일은 우리가 보면 허드렛 일이에요. 물 길러 오는 일, 나무를 패는 일, 청소하고 뭐 잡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성전의 종이에요. 그런데 굉장히 오래전에 여호수아가 약속의 땅을 정복하려고 들어가기 하면서 소문이 소문이 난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신으로 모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는데 난리가 났다. 그래서 이 가나안 땅을 멸하려고 한다. 근데 그 가나안 족속의 한 족속이 거짓 분장을 하고 여호수아에게 오잖아요. 그게 바로 기브온 사람들이었거든요. 가나안 사람이었어요. 근데 저 멀리서 온 것처럼, 가나안 사람이 아닌 것처럼 행, 행세를 한 거예요. 옷도 막 허드러지고 막 빠진, 뭐 때가 들고 찢어지고, 어, 가죽 부대 물만으로 낡은 것으로, 어, 싸가지고 온 떡과 이런 것은 곰팡이가 나고 이런 것들을 보여주면서 우리는 가나안 사람 아닙니다. 저 멀리서 왔습니다. 하지만 우리와 화친합시다. 저희가 여러분의 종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돌아갔는데 알고 보니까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들이 바로 가나안 사람인 거예요. 그런데 여호수아가 우리가 이미 하나님께 맹세하고 한 일이니 할 수는 없고 그러면 너희는 평생 종으로 살아라 하면서 이 일을 맡긴 거예요. 너는 성전에 필요한 나무를 패고 물을 길러오고, 근데 이걸 계산해 보니까 무려 거의 약 천 년 동안을 이 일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제 마음에 드는 마음이 복되도다, 복되도다. 이방 사람이 하나님의 종이 되어서 그것을 대를 이어서 하다 보면 신앙이 생기겠습니까? 안 생기겠습니까? 그 오랜 기간 동안, 그 다음에 이게 바벨론까지 포로로 끌려와서 다시 오는데 이 사람들을 이끌고 또 다시 가고 있어요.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하나님 신분으로 따지지 않아요. 이방인하고 따지지 않아요. 생각해보면 우리도 이방인인데 성전의 일꾼으로 쓰임받고 지금까지 오게 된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런 사람이 바로 우리입니다. 이렇게 하죠. 이렇게 다윗 왕이 이 정비한 예배 질서가 포로 이후에도 다시 회복되고 있습니다. 느디님의 역할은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하는 사람들이에요. 지금도 뮤지컬 공연이나 연극 같은 걸 보면 사실 저는 깜짝 놀란 게 이 무대가 화려하기도 하지만 나중에 그 무대가 열리고 뒤안길을 보면 얼마나 큰지 몰라요. 그 뒤가, 그죠? 무대 뒤가 어마어마해요. 그리고 요즘에는 무대 앞에 이 지하가 또 있더라고요. 거기에 연주하는 사람들로 가득 채워져 있고요. 보이지 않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 허드렛 일을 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고요.
무대 아래도 그렇지만 여러 스태프들에게 분주하게 움직입니다. 바로 눈에 띄지 않는 느디님 이들이 없으면 성전의 예배는 운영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예배를 준비하는데 찬양과 설교만 있으면 다 되는 건가요? 아니죠. 보이지 않는 곳에 정말 수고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평일에서 와서도 그렇고 항상 그 생각을 하시고 수고하는 여러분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예배가 되는 것이죠. 아이고, 이게 새벽 오시면 이 의자는 어떻습니까? 이 의자가 움직이는 의자입니다. 조금만 치고 가도 움직이죠. 근데 한번 보세요. 의자 줄을 한번 보세요. <laughs> 주일이 되면 엉망이 되죠. 누군가는 하는 일이 있다. 그게 여러분이에요. 여기 매주 닦고 쓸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강단은 어떻고요? 이거 하신 분은 어떻겠어요? 아, 정말 혼자 와가지고 하더만 그 무거운 거를 가지고 와서 이렇게 하는데 누군가가 누군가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렇게 열심을 냅니다. 그게 바로 우리입니다. 느디님과 같은 이런 사람들, 하나님은 소중히 여기시죠. 이렇게 같이 할 때 우리의 수고가 기쁨이 되고 감사가 됩니다. 할렐루야죠. 할렐루야예요. 그래서 정말 저는 조심하기를 자원해서 하는 것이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억지로 지명하여서 어, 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속에 자원하여서 하는 것. 자원하여서 예배 자리 나오고, 자원하여서 봉사하고, 자원하여서 예물도 드리고, 그게 하나님이 받는 가장 큰 기쁨이죠. 그래서 제 마지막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님 아버지, 홍해를 건너는 출애굽 사건도 있고 바벨론에서 나와서 오는 그 사건도 있고, 그러면 우리도 그와 같이 예배 처소로 인도해 주세요. 예, 우리를 이끌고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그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한 마음이 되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그런 예인 공동체가 되고, 우리 가족 한 가족 한 가족이 그렇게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오늘도 기가 막힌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과 이 수를 헤아리면서 아, 기가 막히다, 큰 은혜다, 하나님 감사해요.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는데 아, 이런 축복은 왜 나오고 그래 이러는데, 우리의 이름이 하나님의 이렇게 호명이 되고 그 수에 헤아린다면 이게 얼마나 복된 일인지요.
한 사람도 빠지지 않고 주님의 출석부에 기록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결석하지 않고 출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해외에 나가 있는 가족들 혹은 이쪽 저쪽에 지방에 흩어져 있는 가족들, 자녀들, 자손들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의 영혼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을 알고 구원에 이르게 하시는데 먼 구원이 아니라 오늘, 오늘 이 자리가 구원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하나님과 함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환우들 기억하여 주시고 치유의 은혜를, 믿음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차 동안 복음축제가 있었어요. 한 번 왔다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품으로 온전히 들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의 영혼과 그의 가족들이 그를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을 믿기를 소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에 기도 제목이 있는 줄 압니다. 하나님 헤아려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